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인가? 오늘의 요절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디모데전서 6장 11절 말씀. 하나님의 사람이란 하나님과 매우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으며 하나님으로부터 사랑과 신임을 받고 특별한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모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할 것과 피해야 할 것 그리고 힘써야 할 것에 대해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바울은 디모데에게 거짓된 사람들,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 불의한 탐욕에 빠진 사람들, 사리사욕을 채우는 방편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사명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생존의 수단으로 여기는 사람들, 복음을 악용한 사람들을 피하라고 말한 것은 복음의 진리를 왜곡하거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악용하는 사람들을 경계하여 디모데가 바른 신앙으로 목회할 수 있도록 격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이 힘써야 할 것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라고 말합니다. 경건이 없는 의는 조화와 같으며 의가 없는 경건은 외식적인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믿음은 형식적이며 믿음이 없으면 사랑도 없습니다. 인내가 없는 온유는 일시적이며 온유가 없는 인내는 지속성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의의 무기로 자신을 들이며 선한 일을 힘써 행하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신실한 삶을 살아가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생을 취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영적인 선한 싸움을 싸우는 영생의 사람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거룩한 사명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여 선한 싸움에서 늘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되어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축복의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